버려질 뻔했던 작은 생명, 새끼 고양이 레오. 마지막에 울음을 멈춘 특별한 순간이 있습니다. 새끼 고양이 울음은 작지만 무엇인가를 찾는 듯 절실했습니다. 도대체 무엇을 찾고 있을까요? 새끼 고양이는 무엇인가를 찾는 듯 끝까지 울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사람의 온기였습니다. 사람의 온기를 찾은 새끼 고양이 레오는 더욱더 힘차게 울었습니다. 머리를 쓰다듬자 이 순간 고양이는 안정을 찾았습니다. 이 모든 것은 사랑입니다.